여러분, 우리나라 사람은 굉장히 겸손이 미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남들 앞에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을 굉장히 못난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내들을 자랑하면 사람들이 무슨 불출 그러죠? 못난 사람이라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자랑할 것이 있으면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체라는 것이요, 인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게 사장됩니다. 못 쓰게 돼요. 근데 하나님은요, 필요 없는 것을 하나도 주신 적이 없어요. 필요 없는 것을 주신 적이 없다니까. 다 우리 몸에 다 필요한 거예요. 옛날에 이 편도선염을 아는 사람들이 이 편도선이 필요 없다 그래서 이걸 막 잘라내고 그랬거든요. 나중에는 그렇지 않아요. 또 맹장이 별로 필요 없다 그래서 맹장도 잘라내도 된다 그러지만 필요 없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리가 없어요. 다 필요한 것이에요. 제가 이제 설교 원고를 다 준비하고 또 다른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이 원고의 내용은 또 다음 주에. 여러분, 가끔 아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제가 언젠가 그런 표현을 했는데, 다 옛 신앙을 좀 뭐라 그럴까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어요. 옛날에는 내가 이랬는데, 어? 목사님, 옛날에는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했는데. 그 저 아는 그 권사님도 그런 얘기를 해요. 뭐 예전에는 뭐 제가 젊었을 때 봤으니까 그 권사님이 하시는 일을, 뭐 예전에는 하나님의 일이라면 뭐 모든 것을, 근데 이제는 그런 열의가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다 그래요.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 방언도 하고 뭐 무슨 은사도 받고 무슨 은사도 했는데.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요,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그거를 사용하지 않냐면 그게 부끄럽게 생각해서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요만한 것이 무슨 힘이, 그러면 잊어버리게 돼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 제 아내의 마음이 탁 변해서 제 말대로 좀 해줬으면 참 좋겠어요. 그게 뭐냐면 <laughs> 긴장하고 있나요? <laughs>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제 아내가 25세 결혼을 했잖아요. 그 뭐 음식을 뭘 잘하겠어요. 근데 그때 그래도 신학교 다니는 남편을 위해서 옛날에는 막 요리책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침 10시 되면 요리 방송이 나오잖아요. 그냥 어느 날 왔더니 생전 처음 본 뭐 이걸 빵이라고 해야 되는지 떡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걸 이렇게 해줬어요. 그 안에 제가 좋아하는 건포도도 넣고. 아, 근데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어요. 난 그래서 그때 마음에 야, 하늘의 만나처럼 참 맛있다 그래요. 그걸 몇 번 먹었거든요. 신혼 때 단칸방에서. 그리고 25년이 지난 후에 그게 먹고 싶다 그러는데 할 줄 모르겠대. 도저히 모르겠대. 나는 그게 정말 먹고 싶은데. 예? 아, 그래요. 그런 거예요. 근데 기억이 안 나. 실제적으로 기억이 안 난대. 본인이 만들어 놓고. 왜 그러냐면 계속 해왔으면, 예, 25년 해도 뭐 애들 키우면서도 이렇게 좀 해왔으면 알 텐데 이걸 안 하다 보니까 25년이 지나니까 완전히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다음 주에 해줬나 안 해줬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뭔가를 이렇게 자기를 내세우는 것, 자기가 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러워해요. 그래서 자꾸 자꾸 뒤로 빼려고 그래. 나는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면서 변명 아닌 변명들을 너무 많이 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은요, 일의 결과에 대해서는 별로 나무라지 않으셔요. 일의 결과를. 야, 너 왜 시험 봤는데 왜 70점 맞았어? 이렇게 하나님은 혼내시지 않다고. 그럼 뭘 혼내시느냐? 하나님은 야, 너는 90점 맞을 만한 사람인데 왜 70점을 맞았네? 이렇게는 혼내셔요. 이게 다른 거예요. 내가 내 실력이, 내 능력이 그대로만 하나님 앞에 보여주면 하나님은 칭찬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하나님은 아셔요. 그래서 너 이거 해라, 너 저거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돼요. 그 말씀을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내 상황, 내 형편, 하나님은 그런 것을 묻지도 않으시고 따지지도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냥 그 말씀대로, 그 말씀에 행하시는 대로 내가 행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실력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자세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잘했냐 못했냐 이게 아니라 네가 했냐 안 했냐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 안 했냐? 하나님 난 잘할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누가 너 보고 잘하라 그랬냐? 하라고 했지. 여러분 성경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이요 하라고 하시면서 결과가 좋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 결과가 좋게 나오는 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라고 하신 하나님이 그 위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일을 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나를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구에 대한 입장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이 야 이제 모세야 네가 일을 좀 해야겠다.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핑계를 대는 거예요. 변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4장에 보면 세 번의 변명을 하거든요. 근데 그 변명이 사실은 맞지 않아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모세가 이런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어떡할까요? 또 하나님, 나는 입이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모세가 얼마나 말을 잘했는데요. 민수기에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계속 하나님과 씨름해요. 근데 하나님은 네가 가라라는 거예요. 네가 가라라는 거예요. 갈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너는 걱정하지 말고 가라라는 거예요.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가지도 않으면서도 해보지도 않고 자꾸 자꾸 뒤로 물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물론 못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자꾸 안 하게 되고 이 겸손이 미덕이라고 생각해서 자꾸 겸손하면서 이렇게 빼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그것은 나를 낙후하게 만드는, 나태하게 만드는, 후퇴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달란트의 비유에서 우리가 보아서 알다시피 한 달란트 받은 자를 남기지 못해서 책망한 것이 아니라요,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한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겠다. 제 말에 순종하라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럼 하나님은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니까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 있잖아요, 여기. 그리고요, 내가 기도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마음에 감동을 주셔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제 입에서 나오는 건 제 생각이 가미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순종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 뭐 여러분이 생각해서 아, 이거는 목사님 말이 맞다 생각하면 하시고 아니다 그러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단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야 모세야, 이집트에 고난받는 그 사람들을 이끌어내는데 네가 그 일을 해야겠다. 이 말에 모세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못하겠다는 이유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애굽으로 가서 네 백성을 구해라. 이제 여기에 모세는요 마음에 상처가 있어요. 아시잖아요. 우리가 봤듯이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애굽 사람을 죽이잖아요. 그때 히브리 민족이 나중에 모세를 네가 우리의 재판관이냐? 그래서 모세가 도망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줬는데 아, 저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냐. 거기에 대한 걱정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애굽 왕에 대한, 그 당시 애굽 왕의 그 권력은 이거는 말할 수 없는 정도의 힘 있는 권력이었단 말이에요.
거기에 맞서기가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던 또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가장 먼저 버려야 될 것이 두려움입니다. 그러면 왜 두려움이 우리에게 버려야 될 것이냐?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진 도구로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계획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되는 거지, 내가 나를 사용하려고 하면 안 된다고요. 도구는 주인의 손에 붙잡혀야 되는 거야. 이게 진짜 도구의 사명이에요. 근데 도구가 자기 스스로 이 붙잡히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뭔가를 한다는 그게 진정한 교만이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 마지막에 찬양 불렀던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게 갈렙이 한 이야기거든요. 그 당시에 갈렙이 나이가 85세 때 얘기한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대등한 사람이에요. 내가 땅을 분배할 때 여호수아에게 나에게 좋은 땅 주십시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그런데 갈렙은 산지를 달라 그래. 다른 사람이 가기 싫어하는 그곳을 달라. 왜 그랬을까? 자기는 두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산지가 되었던 어디가 됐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자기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두려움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행했던 은사, 또 행했던 모든 일들이 예전에 사용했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회복되세요. 사용하세요. 아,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 그런 두려움에 앞서지 마세요. 못하면 어때요? 예전 거에 자꾸 눌려있지 마세요. 못해도 하세요. 그리고 하면서 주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 하나님이 주시는 그 뜻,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명을 이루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변명하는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세 가지를 보여주시거든요. 야, 지팡이 던져봐라. 그래, 꼬리를 잡아봐라. 지팡이 던지니까 뱀이 되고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되잖아요. 네 손을 품 안에 넣어봐라. 꺼내보니까 나병 환자의 손이 되거든요. 다시 넣어봐라. 그거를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 뜻, 그 믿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분도 실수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한 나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뒤로 빼지 마세요. 하나님은 해라 그러면 여러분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그거면 돼요. 하나님은 그걸 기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엄청난 결과를 만드는 것을 기대하지 않아요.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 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빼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더 이상 변명이나 핑계가 아닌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